답정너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의 뜻은 답은 이미 정해져 있으니 너는 대답만 하면 된다라는 의미에서 이미 답을 정해놓고 그 자신이 듣고 싶은 대답을 듣기 원하는 사람들에게 사용되는 말의 뜻입니다. 4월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품의 주제는 진실성입니다. 소주제 중 하나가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진리를 말하도록 다른 사람을 격려한다입니다. 오늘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진리를 말하지 않고 내가 듣고 싶은 말만 듣고 하고 싶은 말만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늘 말씀에서 등장하는 이스라엘의 왕은 아합 왕을 말합니다. 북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시대에 유다와 이스라엘의 평화가 시작되었습니다. 벤하닷과의 전쟁 후 아람과 잠시 평화 관계를 유지했고 왕국의 분열 이후 끊임없이 계속되었던 전쟁은 유다 왕 여호사밧이 즉위한 뒤 평화 모드로 들어가서 아합과 남유다의 여호사밧은 결혼 동맹까지 맺습니다. 이처럼 북이스라엘 아합 왕은 탁월한 정치가였습니다. 하지만 이 평화는 하나님 앞에 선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의 계산에 좋은 것이 언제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성경에 등장하는 이 길르앗 라못은 원래 이스라엘의 땅이었습니다. 하지만 언제부터인가 아람의 땅이 들어갔습니다. 아합은 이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전쟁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 땅이 일전에 벤하닷과 약조에 의해서 당연히 이스라엘에게 주어져야 했지만 이 약속을 이행하지 않자 아합은 무력으로 이 땅을 차지하고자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아마 아합은 이전에 벤하닷을 이겼기 때문에 자신감을 가지고 이 일을 추진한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유다왕 여호사밧의 도움과 자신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는 400여 명의 선지자들의 말에 힘을 얻어서 이 싸움을 시작하게 됩니다. 아합이 지금 잊고 있는 것은 이전 승리를 허락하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잊고 자신의 공으로 여깁니다. 그리고 여호사밧의 지원을 믿게 됩니다. 이처럼 악한 자들은 자신의 욕심에 의해서 선택하는 그 길이 곧 자신이 멸망하는 길임을 깨닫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결코 도우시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남유다의 여호사밧은 그 땅이 하나님께서 자기 조상들에게 주신 땅이었기에 당연히 이 전쟁에 함께해야 된다고 느꼈을 것입니다.
여호사밧은 경건한 왕답게 아합에게 하나님의 뜻을 물을 것을 제안합니다. 여호사밧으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구할 것을 권고받은 이 아합에게 400명의 선지자들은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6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의 왕이 이에 선지자 400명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랴. 그들이 이르되 올라가소서, 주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오늘 이 선지자 400명 모두가 아합에게 이 전쟁에서 이길 것을 예언합니다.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가운데 종교와 정치가 연합하고 자신의 이득을 쫓는 선지자가 많았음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그들은 명목상으로는 분명히 여호와를 섬기는 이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권력을 추종하고 종교 혼합주의에 물든 자들이었습니다. 이들에게는 여호와의 선지자라는 표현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 일보다 왕의 인정을 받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선지자의 이름은 가졌지만은 거짓된 말로 선지자의 능력을 상실했습니다. 이렇듯 아합이 부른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뜻을 묻기 위함이 아닙니다. 아합은 종교를 정치적인 수단으로 악용하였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 이처럼 많은 수의 선지자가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자신의 왕권을 비호하며 정당화해줄 종교 집단으로서 또한 자신에게 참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효과적으로 제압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수의 선지자들을 고용했습니다. 이러한 성격의 선지자들이 아합의 구미에 맞는 승리의 예언을 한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영적인 능력을 상실하고 자신을 중요하게 생각하게 될 때 우리는 아합 왕 앞에 아합이 듣기 좋아하는 말로만 전한 선지자처럼 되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깨어서 바른 영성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는 사람들은 몇백 명이 모여도 그 자체가 능력이 없는 것이고 거짓된 것을 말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항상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깨닫고 전할 수 있는 영적인 능력이 상실되지 않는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호사밧은 이들이 아합에게 고용된 거짓 선지자라는 것을 알아차렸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선지자는 없냐고 다시 한번 묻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 속한 선지자는 없냐는 것입니다.
여호사밧은 400명의 선지자들이 하나같이 길르앗 라못의 전투의 승리를 예언했을지라도 이들의 문제점을 한눈에 파악하고 진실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여호와께 속한 선지자를 요구했습니다. 그러자 아합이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주님의 뜻을 물어볼 사람으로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라는 예언자가 있기는 합니다만 나는 그를 싫어합니다라고 말합니다. 아합은 자신이 듣고 싶어하는 말만 하는 선지자들을 환영했습니다. 여호와 선지자 미가야는 미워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8절 하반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 그는 내게 대하여 길한 일은 예언하지 않고 흉한 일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길한 일은 예언하지 않고 흉한 일만 예언해 왔다는 말을 통해 미가야는 북이스라엘에서 계속해서 예언 활동을 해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합이 미가야를 400명의 선지자와 함께 부르지 않았다는 것은 아합이 듣고 싶어하는 말만 전하는 선지자들과 항상 충돌함에도 담대하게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아합에게 전했다는 사실입니다. 아합은 그의 마음이 강팍하여서 미가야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기를 거부했습니다. 오히려 그를 미워했습니다. 증오하였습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자신만큼은 여호와 선지자 미가야의 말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고 참지 못하고 증오하며 미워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아합이 이렇게 하나님의 참 선지자를 미워했다는 것은 결국 그를 통하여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미워한 것입니다. 이는 엘리야의 심판의 말씀을 들을 때 보여주었던 그의 겸비함은 어느 곳에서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아합이 완악하고 교만해졌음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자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말씀이 좋건 싫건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로 존중되어야 한다는 의미로 하나님의 참된 말씀을 전하는 미가야를 불러오게 함으로써 아합으로 하여금 다시 올바른 길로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합은 듣고 싶은 말만 들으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마치 답정너처럼 답이 이미 정해져 있으니 너는 대답만 하라는 된다는 그런 식으로 행동하였습니다. 그가 듣고 싶었던 말을 하는 거짓 선지자들을 환영했습니다. 진리는 다수결이 아닙니다. 400명이 이구동성으로 승리를 외쳤어도 진리는 한 사람 미가야의 입에서 나왔습니다. 숫자는 하나님의 뜻을 결정하는 요소가 아닙니다. 진리를 따른다는 것은 때로는 고난도 초래합니다. 진리를 따르고 전한 미가야는 때로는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진리의 편에 서는 것은 고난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생명의 길이고 약속이 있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진리를 듣고 말하기 위해서 실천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는 얼마나 많은 사람이 말하는가 보다 하나님의 뜻에 맞는 진리의 말을 하는지를 늘 중요하게 생각하고 확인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도는 참된 것을 분별하는 능력을 가져야 합니다. 또한 여호사밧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진리를 말하도록 다른 사람을 격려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또 듣고 싶은 말만 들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에서도 죄를 이야기하거나 제자들을 요구하는 설교를 한다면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위로와 평안과 비전과 긍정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에는 당연히 사랑도 번영도 격려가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회개와 희생과 경고의 말씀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진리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그 말씀을 쫓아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진리의 말씀이 우리의 귀와 마음에 들려옴에도 귀를 막고 마음을 닫아 들으려고 하지 않는 아합의 모습처럼 오늘 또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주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듣고 싶은 말씀만 듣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쫓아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성품, 진실성을 닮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진리를 말하도록 다른 사람들을 격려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며 나갑니다. 부르짖으며 나갑니다. 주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들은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가 진리의 말씀을 듣게 하옵소서. 우리의 교회가 진리의 말씀을 전하게 하옵소서. 이 세상이 진리의 말씀을 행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